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중심으로 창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런 설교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새해 이제 마지막 주까지 신구약 전체를 한번 중요한 핵심, 중요한 맥을 짚어가면서 강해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성경을 읽기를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평삼 유월을 또한 시작하신 분도 계실 거고요. 그렇게 우리가 함께 이 한 해는 성경도 읽고 성경의 중요한 맥도 잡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쭉 읽다가 보면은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가 있는가 하면은 먼저 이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신앙의 선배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신앙의 선배들이 그때 그 시간에 어떻게 살아왔는가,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교훈이 될 것이에요. 아, 저렇게 사니까 참 신앙적으로도 승리하고 하나님이 많은 복 주셨구나. 아, 저렇게 살아가니까 신앙적으로 실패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경험하는구나. 신앙의 선배들의 걸어간 모습들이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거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 자신을 만나게 될 거예요. 성경을 통하여서 내가 정말 누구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누구인지 보여져요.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가가 보여지고, 그러므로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쭉 읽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성경 안에 나타나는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만나게 될 것이고 나의 참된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그리고 성경 말씀을 드릴 때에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냥 옛날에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누구 다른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때 이 말씀은 내게 살아서 운동력 있는 역사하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저 자신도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저에게 주시는 말씀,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적으로 주시는 그러한 말씀들 많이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 말씀들이 매우 저에게는 힘이 되어집니다. 성경 구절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 하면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을 얘기를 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저는 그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가 보내셨는가 하면 이 세상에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하시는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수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한 가지로 요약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이것만 하면 하나님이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이 말씀이 참 힘이 되곤 합니다. 우리 어른들이 목회하실 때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사람이 여름에 한참 더운데 길을 가다가 그 당시에는 걸어갔겠죠? 큰 나무가 있어서 나무 밑에서 쉬어가려고 나무 그늘에 몸을 이렇게 기댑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 느티나무가 속이 썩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느티나무를 보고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느티나무야, 느티나무야, 너도 목회했냐? 속이 다 썩었냐? 그런 얘기를 했대요. 이게 어른들이 목회하실 때 목회가 그만큼 힘든다는 얘기겠죠. 근데 오늘 요즘 우리의 목회 동료들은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떤 서커스장에 갔는데 서커스장에서 어떤 사람이 돈을 한 주머니 넣어가지고 여기 코끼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구든지 나와서 이 코끼리의 고개를 좌우로 흔드는 사람이 있으면 이 돈을 다 드리겠습니다. 돈 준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신이 나서 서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고개를 흔들려고 했지만 모두 실패합니다. 근데 마지막에 어떤 사람이 다 가더니 코끼리 귀에다가 뭔가 속닥속닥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코끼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돈을 받아가는 것을 보면 부러워하면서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냐고 하니까 코끼리야, 너도 목회할래? 그랬더니 <laughs> 과거나 지금이나 이게 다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약속, 그것은 나를 보내신 이가, 나를 예일교회에 보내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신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면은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아무리 넘어가야 할 산이 높아 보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거 하나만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산도 평지가 되게 하실 것이고, 홍해도 갈라주시고, 파도치는 바다도 그 위를 걷게 해 주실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면 힘이 나는 거예요. 거기에 능력이 나타납니다. 자, 오늘 성경을 또 이렇게 쭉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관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읽다 보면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나와요. 우리는 학교에서 공부를 해왔습니다. 학교에서 공부를 해왔는데 학교에서 지금까지 배운 그 시선으로 성경을 보면 이해 안 되는 것이 너무 많아요. 기적과 같은 거. 예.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거기에서 넘어가지를 못하는 때도 있는데, 여러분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친 사상 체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리스 사람들이 만든 헬라적인 사상, 그리고 하나는 히브리 민족이 만든 히브리 민족적인 사상. 이 두 가지 헬라적인 사고방식, 히브리적인 사고방식, 이 두 개가 사실은 이 인류 역사를 지배해왔던 사상체계예요. 그러면은 그리스적인 헬라적인 사고방식은 어떤 것인가? 그것은 how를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는가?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는가? 어떻게라는 것을 질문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었는지. 여기에서 나온 것이 자연과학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학교에서부터 자연과학을 배웠기 때문에 거기에 익숙해요. 어떻게? 그런데 히브리 사상체계는 어떻게라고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why, 왜, 의미를 묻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창, 세상을 창조하셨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왜 창조하셨냐, 왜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왜 사람을 만드셨느냐.
이것이 바로 이 히브리 사상 체계예요. 근데 성경은 어떻게 쓰였는가? 특별히 우리 구약을 읽고 있는데요. 이 구약 처음 창세기는 성경 전체의 서론과 같은 것인데 여기는 이 히브리 사고방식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 자연과학적인 해답을 얻기 위해서, scientific한 answer를 얻기 위해서 성경을 읽으면은 우리가 성경의 답을 얻을 수가 없어요. 왜? 성경은 how라는 질문으로 쓰여진 것이 아니라 why라고 하는 질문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을 읽다가 보시면은 이 자연과학적인 마인드로 성경을 읽다가 보면은 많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 의문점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성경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은 왜, 왜 하나님이 만드셨냐? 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냐? 어떻게 물 위를 걸으셨냐? 물보다 무거우면 가라앉는다. 이런 과학적인 것이 아니라 왜 물 위를 걸으셨냐? 물도 파도도 창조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내 마음에 일어나는 풍랑도 내 마음에 불어오는 태풍도 주님은 잠잠하게 가라앉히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의미예요. 왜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저는 이제 창세기부터 성경의 중요한 핵심들을 짚어 나가면서 금년 한 해 성경을 신구약 전체를 한번 설교를 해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성경 전체의 또한 주제와도 같고 서론과도 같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조하시다고 하는 말이 그냥 창조라고 한국말로 되어 있지만 히브리 말로는 아주 중요한 말을 쓰고 있습니다. 빠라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어요. 베레시트 빠라 엘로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에 창조하다는 빠라라고 하는 말은 그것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시는 것, 다시 말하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때에 그때 빠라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성경에서 하나님께만 사용하는 동사예요. 사람은 이 단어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만들다고 할 때요, 책상을 만든다 그러면은 나무를 통하여 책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다리를 만든다, 거기에 철근이 들어간다 하면 쇠를 가지고 다리를 만들고 철근을 만드는 거예요. 무엇인가 있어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하셨을 때의 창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무엇으로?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었더라. 하늘이 있으라 하니까 하늘이 있었더라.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창조가 그것이 빠라라고 하는 용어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 이 의미가 도대체 무언가? 의미를 물으라고 했죠. 그 의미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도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은요, 이것이 끝이다 하는 생각 바로 그 순간에도요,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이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얼마든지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 끝이다 싶죠. 성전 무너졌지요. 도성 파괴되었지요. 왕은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의 개처럼 붙잡혀서 포로로 끌려가죠. 나라는 이제 끝났구나. 끝장이다. 이제는 희망이 없다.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 육백만 살해, 육백만 살해는 엄청난 살해입니다. 모든 것이 끝장처럼 보입니다. 이러다가 민족이 말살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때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빠라의 하나님, 천지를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천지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침내 이스라엘 국가가 다시 세워지고, 그리고 지금 강성한 나라로 우뚝 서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디로 가든지 노벨상이든지 경제권이라든지 저들이 이렇게 장악할 수 있는 힘이 뭐가 있습니까? 저들의 아이큐가 높다고요? 그렇지 않다는 결과를 보았습니다. 저들에는 빠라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 천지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기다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창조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이 질서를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혼돈 가운데서 질서를 만들어 가고요. 그리고 허무함 가운데서 의미를 만들어가고 어두운 가운데 빛을 만들어갑니다. 그러나 이 창조의 하나님을 떠나, 떠나게 되어지면 반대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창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어져요. 밝았다가도 창조의 하나님을 떠나면 어두워지는 거예요. 삶의 의미를 붙잡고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지구의 한 모퉁이를 쓸고 있습니다. 어느 거리 청소부의 이야기. 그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청소부라도 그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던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어지면 다시 허무해버려요. 내가 이거밖에 할 일이 없는가. 질서의 하나님을 만나서 살아가던 사람이 질서의 하나님이 떠나가 버리면 다시 생활이 혼돈되어지고 생각이 혼돈해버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다고 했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형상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이 보이는가? 하나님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그려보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유년주일학교 아이들은 할아버지를 그려요. 수염이 달린 할아버지를 그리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어떤 것이 하나님의 형상인가? 여러분들 우리 교회도 보면은요, 아버지와 똑 닮은 아들이 있는 집안들이 좀 많아요. 그런데 모습만 닮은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먹는 습관까지도 닮은 경우를 많이 봐요. 그것은 아버지와 아들뿐만 아니라 아버지와 딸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와 똑 닮은 딸도 있고요. 하나님이 창조하셨기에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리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 생기. 하나님의 생기를 부어넣어 주셔서 우리가 사람이 된 거예요. 이것이 동물과 다른 동물과 사람이 창조된 것의 차이입니다. 진화론을 얘기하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원숭이가 진화가 되어서 그래서 사람이 되었다고 얘기를 하죠. 그렇다면 지금 또 수없는 원숭이들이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성경에 뭐라고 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짐승이나 새나 이런 것은 그 종류대로 according to its kind. 정확하게 얘기하고 계세요. 각각 종류대로. 종이 달라지는 종이 없다는 겁니다.
사자가 토끼 되는 법이 없고 토끼가 사자 되는 법이 없다는 얘기예요. 원숭이가 사람 되고 사람이 원숭이 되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사람은 원숭이 자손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생기를 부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은 창조의 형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창의력을 주셨어요. creativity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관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의 일을 continue 해나가는 거예요. 계속 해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사랑은 나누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사랑의 사귐을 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이사야 오십사 장 오 절, 너를 지으신 자는 내 뭐니라? 남편이니라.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하나님이 서로서로 사랑을 나누시기를 원하세요. 뿐만 아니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똑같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똑같은 무게로 이웃을 사랑하라. 진화론에는 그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보지 않습니다. 유물론에는 그것이 없습니다. 물질만 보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얼마나만큼 소유했느냐, 물질을 소유했느냐, 지식을 소유했느냐, 얼마만큼 권력을 소유했느냐, 그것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너는 얼마를 가졌느냐? 나는 얼마를 가졌다. 교만하거나 열등해지거나 서로서로 비교를 하고, 이것은 무엇과 같은가 하면은 동물의 세계와 같아요. 약육강식이라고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잡아먹잖아요. 하나님이 없는 곳은 그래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강한 자가 약자를 섬깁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세계는 바로 그런 세계입니다. 강한 자가 약한 사람을 무시하고 짓밟고, 이것은 동물의 세계죠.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사랑하고 섬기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결코 우리는 원숭이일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창조하셨냐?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누리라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잘 관리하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이어가라고. 삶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눈이 크냐? 눈이 작으냐? 피부가 검으냐? 피부가 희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있습니다. 사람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사람이 존귀한 것은, 사람이 가치가 있는 것은 물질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에서도요, 우리가 서로서로를 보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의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서로서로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유의지를 우리를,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어요. 자유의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선악과를 주시면서 이 선악과는 따지 마라. 동산에 있는 거 모든 것을 먹지만 선악과는 따지 마라. 하나님께서는 기계적으로 로봇처럼 우리를 만드셔서 거기 가면은 안 되도록 착착착착 이렇게 기계로 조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유의지로 선악과를 따지 않도록. 선악과는 그럼 왜 주셨냐? 선악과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마귀는 아, 네가 그거 먹으면 하나님과 똑같이 된다고 얘기를 하지만 마귀는 원래 파괴하는 자잖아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주신 이유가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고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것을 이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단 한 가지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선악과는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을 넘으면은 악이 되어지고 이 선 안에 머무르면 선이 되는 거예요. 그 기준점입니다. 기준점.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이 하나님 자리에 서보세요. 세상이 어떻게 되겠어요? 탐욕스러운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 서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세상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어요. 다 주셨어요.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인간을 지으시고 그것을 다스리라고 하셨죠. 다 소유하라고. 그러나 선악과만은 손을 대지 마라 말씀하신 것. 그 선을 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의 인류의 파멸은 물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지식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엄청난 지식이 쏟아지고 있고 엄청난 물질들이 있어요. 그러나 세상이 파괴되어 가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리에 인간이 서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예 그렇게 하지 않도록 우리를 조종해 놓지 그렇게 하셨냐? 하나님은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인형 중에 이런 인형이 있어요. 건들기만 하면은요, I love you라고 하는 그러한 인형이 있어요. 그래서 탁 누르면은 I love you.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여러분들이 탁 누르기만 하면 I love you, honey. 딱 누르면 그 다음에 I love you, darling. 그 다음에 누르면 I love you, sweetheart. 뭐 이렇게 그렇게 하는 사람이 좋겠어요? 아니면은 정말 자기가 인격적으로 자기 마음에서 우러나서 I love you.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누가 뭐래도 난 당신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기를 원하세요. 저는 제 아내가 배꼽만 누르면은 I love you, 배꼽만 누르면 I love you, honey 이렇게 하는 아내보다가는 정말 인격적으로 자기 마음에서 우러난 그런 마음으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나는 세상에 누가 뭐라 해도 당신을 믿습니다. 이러한 아내이기를 원합니다. 똑같은 원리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최고로 좋은 것을 해주시고 맡겨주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 땅에 충만하라, 관리하고 충만하게 발전하고 그렇게 하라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저는 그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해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성경을 쭉 구약부터 신약까지 중요한 맥을 짚어 나갈 때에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정말 신앙의 지혜를 주는 믿음의 선배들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내가 누구인지, 남이 말하는 내가 아니라 내가 이해하는 내가 아니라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누구라고 하는지, 내가 이 땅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것이 발견되어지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Redeeming love has been my theme and shall be till I die.